대한민국의 새로운 방산 파트너로 체코가 떠올랐습니다. 씨제트 칠십오, 브이제트 오십팔 등 국제총기 시장에서 극찬을 받아온 방산강국 체코가 한국과의 방산협력을 강화하자 유럽의 수많은 군사강국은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수년 전만 하더라도 아시아의 자그마한 나라로 치부되었던 한국이 폴란드를 시작으로 유럽의 방산시장을 장악하자 이유를 중심으로 조직적인 한국 견제까지 나섰던 유럽이지만 역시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한국을 무작정 배척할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체코조차도 한국과의 방산협력에 집중하자 유럽도 자신들의 패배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심지어 프랑스는 한국과의 체코 원전 수주 과정에서 체코에게 방산협력 지원을 제시했음에도 한국에 밀려날 정도로 체코는 여러 방면에서 한국과의 협력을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반면 결과적으로 방위산업과 원전 수주 모두 체코에게 물먹은 프랑스는 뼈아픈 현실을 마주해야만 했는데요. 한국의 체코 진출만 보더라도 이제는 더 이상 유럽의 강국으로 평가받던 나라들이 한국의 적수가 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체코에 진출하게 될 한국 방위산업은 명실상부 동유럽을 수호하는 최강의 방산국가로 거듭날 전망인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체코와의 K방산 수출이 갖는 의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광고 아닙니다. 꺼리튜브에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꺼리튜브의 구독자이면서 저의 영상 댓글창에 좋아요와 아무 댓글만 달아주시면 칠월 한 달간 총 백오십 분을 추첨해 인터넷 최저가 기준 약 칠만 원 상당의 홍삼정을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당첨 결과는 팔월 오일 커뮤니티를 통해 공지해드리겠습니다. 유럽의 국방력에 대한 인식은 독일과 프랑스가 버티는 서유럽에 비해 다수의 동유럽 국가들이 군사적으로 부족한 것이 많다고 평가를 받습니다. 하지만 체코는 상대적으로 방산기술이 뒤떨어지는 다른 동유럽 국가와 달리 전통적으로 유럽에서 방산강국으로 손꼽힙니다. 미국의 실전 사격 최고 권위자인 제프 쿠퍼는 체코의 씨제트 칠십오를 두고 구 밀리미터 권총탄을 사용한 것을 제외하면 최고의 권총이라는 극찬을 했을 정도로 체코의 무기 생산 능력은 여타 동유럽 국가들을 압도하고 있으며 심지어 엠십육의 생산업체로 유명한 콜트사마저도 체코 조병창에 인수되었을 정도로 체코는 동유럽의 방산강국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방위산업이 체코에 진출하게 되는 것은 폴란드, 루마니아 등의 무기를 수출한 것 이상의 홍보 효과를 불러올 수 있는데요. 체코의 방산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출하게 되면 사실상 동유럽의 방산시장은 한국이 완전히 장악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미 한국은 다수의 동유럽 국가의 무기를 판매했거나 판매 활로를 모색 중에 있습니다. 슬로바키아는 케이 투 전차, 라트비아는 케이 이십일 장갑차의 도입을 고려하는 등 동유럽 국가에 대한 한국 방위산업의 영향력이 상당히 강력한데요. 한국은 이러한 동유럽 방산시장의 마지막 깃발을 꽂기 위해 체코 진출을 전폭적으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한국 기업의 국내외 투자 및 기술 협력 지원 등을 담당하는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는 이백여 개의 글로벌 방산기업이 참여하는 체코 방산보안 전시회에 한국 방산기업의 참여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체코의 방산기업들은 생산 설비를 지속해서 확충하고 있으며 방산무기의 소재와 부품에 대한 아웃소싱 확대, 해외 기업과의 공동개발 및 투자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기 때문에 이번 방산 전시회는 한국의 방위산업이 시장을 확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 체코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지원의 거점으로서 이른바 자유세계의 무기고로 불리고 있습니다. 독일을 비롯한 나토 국가의 포탄이 집결하는 주요 국가 중 하나가 체코인데다가 우크라이나가 체코와 무기를 공동으로 생산하는 협정을 체결하면서 유럽 방위산업의 핵심으로 자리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종합적으로 살펴봤을 때 한국이 체코와의 방산협력을 강화하게 된다는 것은 직간접으로 막대한 경제적 이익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먼저 케이 투 전차의 수출 시도를 통해 한국이 직접적으로 경제적인 이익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체코는 전차 분야에서 새로운 전력 확충이 매우 시급한 상황입니다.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티 칠십이 계열의 전차는 우크라이나에 지원된 상황이며 이를 대신하여 독일이 레오파르트 투 에이 포를 체코에 지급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체코는 추가로 레오파르트 투 에이 에잇 칠십칠 대를 도입하려는 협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레오파르트 투 에이 에잇은 극악의 생산 속도를 자랑하는 것으로 악명이 높은 기종입니다. 체코에 앞서 독일로부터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을 수입한 헝가리도 아직 모든 물량을 납품받지 못했으며 언제 납품이 마무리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처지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체코와 독일이 레오파르트 투 에이 에잇의 계약을 확정한다고 해도 이천삼십 년까지 첫 전차를 납품받을지도 장담하기 어려운데요. 하지만 한국은 이미 폴란드와의 일 차 계약 물량 납품을 절반 이상 진행하며 차원이 다른 생산 속도와 납기 일자를 증명했습니다. 따라서 전차의 보강이 시급한 체코의 입장을 고려할 때 한국산 케이 투 전차의 체코 진출을 도전해볼 여지가 충분합니다. 레오파르트와 에이브람스의 생산 속도가 현저히 느린 상태에서 러시아의 위협으로부터 티 십사와 티 구십 엠을 막아낼 전차 전력은 한국의 케이 투가 유일합니다. 체코 역시 동유럽에 위치한 국가로서 러시아의 위협을 간과할 수 없다는 점을 감안하면 레오파르트 투 에이 에잇의 생산 속도가 느려지면 느려질수록 한국산 전차를 고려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한국이 케이 투 전차의 수출 시도를 통해 직접적인 이익을 얻어낼 수 있다면 포탄과 관련된 분야에서는 간접적인 이익도 얻어낼 수 있는데요. 지금의 체코는 유럽에서 가장 많은 포병 포탄이 오고 가는 나라입니다. 우크라이나에 대한 체코의 직접적인 지원뿐만 아니라 유럽 각지에서 모여드는 포탄이 체코를 거쳐 우크라이나로 지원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포탄과 관련된 설비의 확충과 생산 증대 등이 이루어지는 곳이 체코인데요. 우리 대한민국은 전 세계 어떤 국가보다도 강력한 포탄을 보유하고 있으며 포탄의 생산 능력과 관리 기술 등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한국의 포탄 기술은 체코와 나토의 직접적인 포탄 지원이 아니더라도 방산 협력을 강화하고 한국의 경제적 이익을 불러올 수 있는데요. 체코의 방산업체는 직접적인 무기 개발 이외에도 생산 설비를 확충하거나 방산 무기를 만들기 위한 부품의 아웃소싱 확대 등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이 직접 포탄을 수출하지 않아도 한국의 다양한 방산업체가 체코와 유럽의 포탄 생산에 기술적인 협력을 제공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궁극적으로는 다양한 기술 분야를 통해 한국 방위산업의 경제적 이익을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체코는 약 백사십 개의 회원사가 체코 방산협회에 가입되어 있는 데다가 방산기업 라이선스를 보유한 오천 개 이상의 기업이 체코에서 활동할 정도로 방위산업이 활성화되어 있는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탄이나 군수지원 분야, 방산설비 등의 분야에서 한국의 다양한 방산기업이 진출하는 것만 하더라도 막대한 방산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으며 각종 직간접적인 경제적 이익을 초래할 수 있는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체코가 이렇게 방산시장의 주요 거점으로 떠오른 것에는 역시 러시아와 푸틴의 침공이 있었는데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침공을 받은 이래 체코는 가장 많은 군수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으며 지원된 무기의 금액을 모두 합산하면 무려 삼천칠백억 원 이상을 투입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체코는 최소한 전차 육십이 대, 보병 전투차 백삼십일 대, 헬기 네 대, 정찰 및 특수차량 이십일 대, 자주포 열세 문 등 최대한 많은 양의 장비를 우크라이나에 지원하고 있으며 그렇게 발생한 전력 공백을 메우기 위해 에프 삼십오와 같은 최첨단 무기까지 도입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만큼 체코는 군수물자와 방산무기가 수없이 오고 가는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 방산시장 사 위 진입을 이루기 위해서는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시장인데요. 그런데 체코에서 한국산 무기에 관심을 보이는 것은 전차와 포탄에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체코가 한국의 전자전 장비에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한국은 아이티 강국으로 불리며 첨단 통신 기술을 확보하고 있어 전자전 능력을 향상시키고 싶은 국가들에겐 최적의 방산 무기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사례에서도 우크라이나가 전자전 시스템을 활용하여 러시아 드론의 조종 신호를 교란하고 운용에 어려움을 겪게 만들거나 적미사일의 지피에스 수신을 교란하는 모습을 통해 현대전에 있어서 전자전 시스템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체코는 방공망 시스템이나 쓰리디 레이더의 보충 과정에서 한국의 전자전 장비와 기술에도 많은 관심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전차와 자주포 등 다수의 지상 전력을 중심으로 동유럽 방산 시장을 공략했던 한국의 기존 수출과는 다른 새로운 분야의 방산 진출도 가능하다는 점에서 체코 시장에 도전하는 한국 방위산업의 책임이 막중한 상황입니다. 또한 체코를 거점으로 동유럽 방산시장에 대한 영향력을 확대한다면 불가리아 같은 나라에도 방산 수출을 시도할 수 있게 되는데요. 불가리아는 대통령이 직접 한국의 케이투 전차와 에프에이 오십에 관심이 많다는 것을 언급하였을 정도로 한국의 방산무기 도입을 고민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구체적인 성과로 이어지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체코라는 거대한 방산국가를 한국의 편으로 끌어들인다면 한국 무기의 도입을 고민 중인 동유럽의 중소국가들도 한국산 무기와 방산기술에 대한 신뢰도를 높일 수 있게 되며, 그렇게 되면 폴란드와 루마니아 이외에도 한국 방산 무기가 동유럽을 장악하게 되는 결과를 불러올 수 있게 됩니다. 폴란드와 루마니아의 사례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현재 동유럽의 여러 나라들은 푸틴의 만행을 제압하기 위해 한국산 무기 도입에 열을 올리고 있으며, 라트비아, 슬로바키아, 슬로베니아 등의 나라도 한국산 무기 도입을 고려할 정도로 러시아의 최신 무기를 제압하는 데는 한국이 특효라는 것이 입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럽의 대표적인 방산 강국이자 우크라이나 지원의 핵심 축을 맡고 있는 체코마저 한국에 손을 내밀었는데요. 유럽 각지에서 맹위를 떨치며 동유럽을 휩쓰는 대한민국 방위산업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은 이십사 년 삼월 십일일 체코 한국 포탄 영상입니다. 지난 이월 이십사일을 기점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이 삼 년차에 접어들면서 유럽은 이제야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서방의 강력한 제재에도 불구하고 러시아가 꾸역꾸역 전쟁 자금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러시아의 대표적인 자금줄인 원유 수출은 표면적으로는 서방이 수출길을 전부 다 막아놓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진짜 현실은 그렇지 않죠. 러시아는 정유 보험사를 거치지 않고 등록되지 않은 불법 그림자 선단을 이용해 서방의 차단망을 교묘하게 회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국외로 반출된 막대한 물량의 원유는 어둠의 경로로 중국과 인도 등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미국 랜드 연구소의 분석에 따르면 이 덕에 러시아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만 무려 사백이십팔조 원에 달하는 세액을 거둬들였습니다. 이 중 약 삼분의 일이 전쟁에 사용되었다고 추정되고 있으니 약 백사십조 원이 넘는 전쟁 자금이 투입된 셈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금액이 같은 기간 서방사회가 우크라이나에 지원한 군사적, 인도적 지원금의 총액과 맞먹는 수준일 것이라 분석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그림자 선단을 통해 움직이는 건 원유만이 아닙니다. 로이터 통신의 추적에 의하면 이란은 러시아의 파테흐 일일공 계열을 포함해 대략 사백여 기의 미사일을 제공했습니다. 이란판 현무투라고 할 수 있는 파테흐 일일공은 사거리 이백 킬로미터의 일 세대부터 칠백오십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최신 개량형 졸파가르까지 개발되어 있습니다. 러시아가 지난 이 년 내내 우크라이나의 후방 타격을 이어갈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또한 결정적으로 예상치 못했던 복병, 북한의 등장도 치명적입니다. 북한은 소형화기부터 포탄, 미사일 가리지 않고 구형 재래식 무기를 러시아에 넘기고 있습니다. 북한과 러시아의 밀월 관계는 지상이동이 가능한 만큼 더욱 직접적이며 동시에 위협적입니다. 오죽하면 대다수의 군사 전문가가 아예 북한과 러시아가 서방 제재를 우회할 수 있는 네트워크를 구축한 상태라고 보고 있습니다. 더 이상 서방 제재가 직접적인 영향력을 발휘할 수 없게 되었음이 증명된 것입니다. 역시 썩어도 준치라고 세계 이 위의 군사대국으로서 미국과 팽팽한 대립을 유지했던 러시아다운데요. 물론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작금의 상황이 러시아에 절대적으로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분명 우크라이나군의 대반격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이 기간 러시아 포병의 피해율은 무려 이 점 일 배나 폭증했습니다. 물자 부족에 허덕이는 상황에서도 우크라이나가 최선을 다해 싸웠던 것입니다. 또한 엠 원 에이브람스와 에프 십육이 속속들이 전선에서 모습을 드러내며 반격의 불씨를 아직까지 지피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명줄이 서방의 손에 달려있긴 하지만 지금의 전황이 증명하는 건 양측 모두 소모전을 이어가고 있다는 것뿐입니다. 다만 러시아는 제재를 회피하는 방식으로 이란과 중국, 북한 같은 비정상 국가들을 우방으로 끌어들여 참전시켰고, 우크라이나는 반대로 유럽과 미국의 회의론 속에 추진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사실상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를 싸움꾼으로 내세운 대리 세계전쟁이나 다름없습니다. 즉 이를 바꿔 말하면 미국과 유럽의 본격적인 참전으로 언제든 상황의 반등이 가능하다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유럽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최근 프랑스 에마뉘엘 마크롱 대통령은 어마어마한 폭탄 발언을 터뜨렸습니다. 공식 석상에서 러시아의 서진을 막기 위해 우크라이나의 지상군을 파병할 수 있다고 발언한 것입니다. 유럽의 맹주인 프랑스의 지도자가 파병을 언급했다는 건 최소한 나토 또는 유럽 내부에서 실제적인 논의가 있었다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슬로바키아의 로베르트 피초 총리는 나토 회원국 중 일부가 우크라이나의 자국 지상군을 파병하는 방안을 고려 중이라고 발언했습니다. 피초 총리가 반서방 친 러시아 성향을 띠고 있는 만큼 백 퍼센트 신뢰하기는 어렵지만 해당 깜짝 발언은 적잖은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오죽하면 러시아 역시 즉각 세계대전을 언급하며 민감하게 반응했는데요. 게다가 논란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미국에서 대선이 다가오면서 공화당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미국의 군사력에 의지해온 나토 동맹국을 무임승차라고 저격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난 당신들을 보호하지 않을 것이다. 정당한 대가가 없다면 러시아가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격려할 것이다 라는 등 강경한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이는 나토를 이루는 근간인 집단방위 원칙을 미국의 가장 유력한 대통령 후보 중 하나가 정면에서 부정한 꼴인데요. 이로 인해 유럽은 그야말로 난리가 났습니다. 당장 독일부터가 독자 핵무장을 주장하며 미국의 나토 이탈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오랜 전쟁 피로에 허덕인 유럽이 정면 대결이라는 극약 처방을 염두에 둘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아직은 이렇다 할 판단을 내리기에는 섣부른 상황이지만 적어도 유럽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건 자명한데요. 이런 상황에서 대한민국이 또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당면한 유럽의 안보 공백을 채울 수 있는 게 대한민국 뿐이기 때문입니다. 일례로 얼마 전 체코를 비롯한 유럽 열다섯 개국은 유럽 이외의 지역에서 우크라이나 지원을 위한 포탄 구매 계획을 검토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무려 이조 육천억 원, 팔십만 발이 넘는 어마어마한 물량인데요. 아직 공식적인 발표나 계획이 공개된 것은 아니지만 신뢰도 높은 정보 채널들은 여기서 말하는 유럽 이외의 지역이 남아프리카 공화국과 대한민국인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일 년간 유럽 전체가 달라붙어서 오십이만 발 남짓을 생산했다는 걸 감안하면 충분히 가능성 높은 얘기입니다. 지금 서방 사회의 대한민국을 제외하고는 이만한 포탄을 생산할 수 있는 나라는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정황상의 증거는 또 있습니다. 이제는 사실상 미국까지 대한민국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본격적인 영향력을 발휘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미 당국은 대한민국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정치적 지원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방어 지원을 제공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특히 천궁을 비롯한 대한민국의 방공체계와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콕 집어 지원을 압박했습니다. 우리 입장에서야 물에 빠진 걸 건져놨더니 보따리 내놓으라는 신보처럼 느껴지지만 이는 그만큼 미국과 유럽의 상황이 여의찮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일각에서는 미국이 폴란드를 압박하기 위한 수단으로 대한민국을 이용하고 있다는 주장까지 등장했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지난 이천이십삼 년부터 폴란드는 우크라이나 국경 차단 시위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전쟁 피해를 고스란히 분담하면서 농업계를 위주로 막대한 경제적 손실을 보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최근 이에 대한 비공식 소스가 화제되고 있습니다. 다름 아닌 미국이 폴란드에 추가적인 군사 지원을 중단한다면 대한민국에서 도입한 무기체계를 우크라이나로 지원할 것이라고 압박했다는 소문입니다. 당연히 말도 안 되는 주장입니다. 하지만 미국이 폴란드에 남아있는 구소련 무기체계를 우크라이나에 지원하라는 압박 목적으로 이런 발언을 한 것이라면 꽤 가능성 높은 얘기입니다. 특히 에프에이 오십 같은 경우는 미국이 수출에 제동을 걸면 대한민국, 폴란드, 미국 모두 입장이 곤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폴란드의 격한 반응도 설득력을 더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칠일 라도스와프 시코르스키 폴란드 외무장관은 미국 싱크탱크 대서양위원회를 통해 미국을 직접적으로 저격했습니다. 이미 미국 행정부에서 우크라이나 지원 관련한 자그마치 백이십칠조 원의 안보 패키지 예산안이 처리되었음에도 공화당에 의해 하원을 통과하지 못한 걸 비판한 것입니다. 심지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진격하는 건 당신 탓이다며 공화당 출신인 미 하원 의장을 직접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깜짝 놀랄 만큼 강경한 발언인데요. 그러나 유럽의 다른 나라라면 몰라도 폴란드에는 그럴 만한 자격이 충분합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것만 해도 폴란드는 티 칠십이 엠 원, 엠 원알 등 약 삼백십 대의 전차를 우크라이나에 지원했고 아이에프브이 삼백십 대, 자주포 백삼십이 대, 다연장 로켓과 미사일 시스템 구십여 대 등 어마어마한 물량을 지원했습니다. 이외 자잘한 포탄과 미사일, 유에이브이 등을 더하면 사실상 폴란드의 전력을 우크라이나로 이동시킨 셈입니다. 그리고 이 공백을 메운 게 다름 아닌 대한민국 무기체계죠. 졸지에 미국과 폴란드 그리고 유럽까지 안보 공백과 우크라이나 지원을 위한 외부 공급처로 대한민국을 지목한 상황이 된 것입니다. 물론 선택은 우리의 몫입니다. 그러나 앞으로도 지금처럼 중도를 유지할 수는 없습니다. 시대의 부름이 그것을 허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